안녕하세요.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라파스, 마음AI, 에이엘티 그리고 우리가 오선, 십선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라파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파스가 일단 우리의 목표가가 최소한 이만 오천 원 정도에서 어, 절반을 털어내기로 했는데 안 됐기 때문에 일단 뭐 지금도 수익이죠. 예, 수익이긴 한데 조금 아쉽습니다. 예, 그래도 뭐 홀딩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거의 뭐 사 퍼센트, 어, 장중에는 거의 뭐 육 퍼센트까지 밀렸는데, 어, 라파스는 과거에도, 예, 일단 여기가 최저점이었죠. 예, 여기가 최저점이었고, 예, 그리고 나서 어, 오월 팔일이 최고점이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쭉 조정을 받을 때 제가, 어, 여기 금액이랑 여기 금액의 절반이 만 팔천육백 원이다. 예, 근데, 음, 이거 두 개 합치면은 삼만, 삼만 사천 원이니까 만 칠천 원인데 저가가 얼마까지 찍었었냐면 만 육천백팔십 원, 구백이십, 팔백이십 원 정도가 더 빠진 거죠. 예, 그러고 나서, 예, 파동이 이렇게 하나가 나오고, 예, 조정 파동은, 어, 이십 선이, 예, 제가 이제 새로운 파동이 하나 나오고, 예, 항상 파동이 나오고 조정이 이게 어디까지 내려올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삼십팔 퍼센트만 떨어졌다가 갈 수도 있고, 예, 이렇게 갈 수가 있고, 아니면 오십 퍼센트, 예, 오십 퍼센트가 떨어졌다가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육십이 점, 육십일 점 팔인가요? 이렇게 떨어졌다 갈 수도 있다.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가 떨어지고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중이죠, 지금. 근데 지금 제가 오늘도 계산을 얼추 해보니까, 음, 여기에 고가가 이만 천백오십 원, 예, 여기에 저가가 만 팔천백팔십 원. 그래서 오십 퍼센트를 나눠 보니까 얘가, 어, 여기서부터 여기 상승한 거에 거의 절반 정도가 내려왔거든요. 오십 퍼센트 정도가 거의 내려왔다. 예, 그래서 내일부터 반등이 시도가 나올지, 예, 반등의 시도가 나올지, 아니면 뭐 흑산병이죠. 음봉 하나 더 맞고 이십일 선이 내일 올라올 테니까 하루 정도 음봉을 옆으로 기면서 봤다가 그 다음날 움직일지 한번 보자고요. 일단 라파스는 아마 이렇게 갈 거예요. 예, 일단은, 예, 여기까지 파동이 하나 나왔기 때문에 조정이 나왔죠. 이십 선도 깨졌고, 그러고 나서, 예, 이렇게 일단 단기적인 목표는 예, 이만 오천 원까지는 갈 거니까, 예, 걱정하지 마시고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설마, 설마, 설마가 이제 이거죠. 예, 설마 이건 아닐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여기가 A고, 예, 여기가 B고, 예, 그리고 지그재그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아니라고 보는데, 예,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봅니다. 예, 일단 여기서 조정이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 내려왔기 때문에, 예, 저는, 음, 개인적으로는 라파스는, 예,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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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잖아요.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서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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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겠죠. 예, 그런 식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냥 올라가지, 쭉쭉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가 그, 그 다음날 점상 가기를 바랬잖아요. 그렇죠? 예, 일자로 그냥 쭉 가길 바랬는데 그거는 우리의 꿈이었다. 예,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보조지표만 한번 잠깐 볼까요? 예, 아직 여기 전환선 위에 있습니다. 예, 전환선 여기인데 아직 위에 있어서 아직 끄떡 없습니다. 예, 아직 끄떡 없다. 이십 선도 위로, 위로 올라오고 있고, 예, 괜찮습니다. 예, 라파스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은 마음에, 마음에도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예. 음, 그냥 가주길 바랬죠, 우리는. 예, 근데 어쨌건 뭐 오늘로써 음봉이 하나, 둘, 세 개 흑삼병 나왔죠. 예, 흑삼병 나오고, 음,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쭉 줄었죠. 예, 거래량이 쭉 줄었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은 뭐 여기 다 따라고 보고, 예. 아니면 뭐 내일도 얘가 이십 선이 올라갈 거니까 뭐 이십 선이 내일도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쵸? 마음에 얘가 이십 선도 올라가면 뭐 이십 선 한번 터치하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예. 괜찮습니다. 아직 이 상한가 간 날 여기도 아직 안 내려왔어요. 예. 아직 안 내려왔어. 끄떡 없습니다. 예. 여기를 지키면 좋고, 상단은 제가 추세선 거드렸죠. 예, 여기. 예. 아니, 이게 아니었죠. 예. 크게 걷었죠. 이렇게 여기서부터 그으면, 예. 어, 여기 라인에 부딪히고 있는 거다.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아니면, 아니면 여기에 부딪히고 있는 걸 수도 있다. 이렇게. 예, 여기에 계속 부딪히고 있는 거죠. 요 라인에. 예, 여기에 부딪히고 있는 거다. 예. 여기만 넘어가면, 예, 갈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에스비비테크도 뭐 일 점 이삼 퍼센트 상승이 나왔는데, 뭐 아직 뭐 오 선에 붙여놓은 건데 아직 괜찮습니다. 예, 아직 여기에 저점이 깨지질 않았기 때문에 아직 여기에 저점이 안 깨졌죠. 예, 우리는 하나의 파동 여기가 저점이라고 보고 이렇게 가기를, 예. 엔젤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찝어서 올리면, 예, 이렇게 가기를 바라는 겁니다. 예.
한번 지켜보고요. 자, 에이엘티가 오늘 또 급등을 거의 십오 퍼센트까지 했다가, 예, 이렇게 밑꼬리를, 윗꼬리를 좀 달았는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 이 윗꼬리 있잖아요. 윗꼬리 절반 라인이 강력한 저항대예요. 그래서 여기를 돌파해서, 예, 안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오늘 여기 위에서 끝나기를 엄청 기대했는데 하여튼 밀렸어요. 그래서 내일이라도 뭐 여기, 여기 이렇게 올라가 주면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이 윗꼬리의 절반이 항상 저항대예요. 예전에도 보면, 과거에도 보면, 예, 과거에도 보면 여기 만 오천 원 갔을 때, 예, 이때 과거로 볼게요. 작년, 아니 올해 이월이네요. 예, 이렇게 됐을 때 이 윗꼬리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다. 예, 여기를 이겨내야지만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론은 여기를 건드렸죠. 예, 건드렸는데 한 번, 두 번 건드리면 세 번째는 돌파가 되는데 그 뒤로 탄력을 잃고, 예, 빠져서 지금 현재, 예, 에이비씨죠. 예, 현재 에이비씨로, 예, A, B, 예, C로 떨어지고 쌍바닥을 찍고 있는 모양이다. 예, 그리고 다시 가려는 모양이다. 좋아요. 그러니까 에이엘티도, 음, 에이엘티도 우리가 바라는 거는 이거죠. 이렇게 하고 여기가 저점이고, 예, 여기가 저점이고 이렇게 가길 바라는 거죠. 예. 근데 이제 과거에 우리가 보는 종목 중에서, 어, 지금 현재 요런 모양이었잖아. 예를 들어서 에이비씨가 나왔어. 예, 에이비씨가 나왔는데 나와서 쌍바닥을 찍지 못하고 한 번 더 떨어진 케이스도 있어요. 포스코홀딩스가 그렇게 빠진 거죠. 예전에, 과거에, 예, 예전에도 포스코홀딩스도 여기서 우리가 하나 파동이 나오고, 예, 여기가 저점이라고 보는데 여기서 비유하다가 지금 여기까지만 보면 에이엘티랑 비슷하죠. 예. 그러고 나서 갈듯 하더니 밑으로 한번 내려 꽂았죠. 예, 꽂고 나서 이렇게 다시 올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꼬라 박는다고 매도를 하면 안 되고 버텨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음, 지금 근데 이제 포스코홀딩스하고 달리 지금 엘에이, 아니 에이엘티 같은 경우는 밑으로 내려 꽂지 않고, 예, 여기보다 아직 안 찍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한번 찍기를 반했었죠. 예, 저는 어, 막 과거에 이렇게 됐을 때 이거 그냥 살짝만 이탈했다가 가는 게 낫겠다 싶었는데 이탈은 안 하고 지금 가려는 모양을 갖춰나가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또 한번 실려야 돼요. 거래량이 오늘도 실리는 듯 실리는 듯 하면서 어, 많이 안 나왔어요. 거래량이 좀 이빠이 실려줘야 된다. 그리고 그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음, 예를 들어서 일 파, 예를 들어서, 어, 일 파, 이 파, 삼 파다 그러면 이 이 파의 저점을 알 수 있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또 뭐가 있냐면, 요 이십 선 라인이 수평 라인 있죠. 예, 상승했던 라인, 요 라인이 거의, 예, 바닥일 확률이 높은 겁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요 자리에서 선 거는 자리에서 만약에 십 퍼센트가 더 밀리잖아요. 예, 그러면 줍줍 구간이 되는 겁니다. 예, 줍줍 구간. 예. 줍줍 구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기회를 안 주고 지금 가려는 모양을 갖추고 있다. 예. 구, 그 줍줍 구간이 이제 요 라인까지가 되겠죠. 예. 여기까지 오게 되면 줍줍 구간인데 아직 오지 않았다. 예. 노을도, 예, 홀딩이고요. 에코프로머티가 오늘 얘도 거의 뭐 장중에는, 예, 십삼 퍼센트까지 가는 멋진 모습이 나왔죠. 예, 이번 오늘 거래량이 백삼십만 주, 어제 거래량이 오십삼만 주, 한 백오십만 주 이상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세 배 이상이 안 나오네요. 예, 장대양봉이 나올 때는 전일보다 거래량이 대형주 같은 경우는 세 배, 예, 소형주 같은 경우는 중소형주는 한 다섯 배 이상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선 십선 매매하는 것도, 예, 오선 매매 십선 하는 것도 전일보다 거래량이 다섯 배 이상 터진 걸 선호하잖아요. 예, 열 배, 예, 터지면 더 좋고. 예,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요 전 저점을, 전 저점이 여기죠. 예, 전 저점을 아직 회복은 못했다. 예, 전 저점이 여기인데 아직 회복을 못했습니다. 에코프로 비엠은 회복을 했죠. 에코프로도 회복을 못하고, 예. 하여튼 내일 에코프로 머티도 내일은 이렇게 적삼병으로 나오기를, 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도, 예, 여기 라인을 언제 넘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이번 주에 넘으면 대박이죠. 이번 주에 넘으면 대박, 진짜 바닥 시그널 되는 건데, 이번 주 넘기보다는 일단 다음 주까지라도 넘기만 해도 훌륭합니다. 예. 예, 좀 길, 좀 욕심 부리지 말고 편하게 보자고요. 아셨죠? 자, 제노코도, 음, 제노코도 조금, 예, 쉬어가는 자리에 와 있다. 뭐 다른 보조지표 문제 있는 게 아니죠. 예. 그럼 볼린저 밴드도, 아, 볼린저 밴드를 넘어섰네요, 얘가. 그래서 지금 주춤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아, 그렇죠? 예, 그래도 강하네요. 원래, 원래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상한선이 위로 이렇게 가게 되면, 예, 내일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가 다음날 이렇게 갭이 뜨면 거의 원래 하락이거든요. 예, 하락인데 하락을 이겨냈다는 건 힘이 좀 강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도, 오늘도 이 상한선 위에 있었는데 밑에서부터 어우, 힘이 센데요. 예. 낮게 시작해서 말아 올리면 좋겠는데, 예, 낮게 시작해서, 예. 아니면은 한번 쭉 빠져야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렇지 않으면 얘는 지금 현재 제노코는 음, 여기를 얘도 넘어야 되잖아요. 여기를 넘어야 되는데 오늘이 음봉이기 때문에, 오늘이 음봉, 음봉이기 때문에 적삼병으로 넘어야 돼요. 적삼병으로. 예. 오늘이 양봉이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내일부터 이렇게 적삼병으로. 예. 예. 아니면 내일 넘고 모레 글피 적삼병이 나와야 되고, 그런 식으로. 예를 들면 오늘 봤던 이건홀딩스 있죠. 예, 얘도 이건홀딩스도 여기 전고점을 넘을 때 오늘 양봉으로 일단 넘었거든요. 일단 양봉을 넘었는데 넘고 안착까지는 했어요. 안착까지는 했는데 어, 어저께가 음봉이기 때문에 내일 모레 연속적인 양봉이 나올지, 내일 모레 연속적인 양봉이 나오면 thank you고, 만약에 조정이 만약에 내일부터 좀 제가 이제 사천육, 아, 이건 이따 얘기할게요. 일단 음, 제노코도 그렇다. 예, 이건홀딩스 먼저 볼게요. 그러면 예, 이건홀딩스도 오늘 우리가 오십 퍼센트 매도를 했죠. 이건홀딩스는 사신 분이 많지 않은가 봐요. 호응이 별로 없, 없어요. 예, 그리고 그 전에 십 퍼센트 돼서 파신 분들도 많이 있어서 일단, 일단 이건홀딩스 나머지는 오천이백 원까지, 예, 오천이백 원 계산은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이건홀딩스가 오천이백 원 일봉으로는 너무 크니까 주봉으로 볼게요. 오천이백 원 계산은 어떻게 나온 거냐? 우리는 이건홀딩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상승으로 본 거죠. 그리고 여기가 이 파, 예, 그리고 이 일 파를 찝어서 올리면, 예, 올리면 오천, 오천육백 원인데요. 예, 오천육백 원인데요. 오천오백 원만 할까요? 예, 오천오백 원까지 이런 식으로. 제가 며칠 전에 어저께였죠. 제가 제이에스 코퍼레이션도 마찬가지다. 주봉으로 보면 얘가 이렇게 하나의 파동이 나오고, 예, 저점을 찍고, 예, 찍고 제가 이걸 기다려서 어저께 매도를 한 거죠. 예, 이렇게 매도를 한, 거, 한 것처럼, 음, 음, 이건홀딩스도 오천육백 원, 예, 강하게 간다라 그러면, 예, 전 저점을 넘는 거죠. 아니면, 음, 아, 여기가 넘었으니까 그 전, 음, 저거를 볼까요? 저항대를. 아, 사천칠백 원, 오천오백 원까지만 보자고요. 예. 일단 여기가 또 강력한 저항대인데 이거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오천오백 원, 일단 오천 원, 오천 원 다음에 오천오백 원, 여기가 가장 강력한 저항대네요. 여기까지 보죠 뭐. 예. 자, 다음은 어제는 시간이 없어서 빨리 봐서 오늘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고 있는 겁니다. 예. 제이티, 예, 제이티도 우리가, 예, 요때쯤 들어갔죠? 예, 요때쯤 들어갔는데, 예, 얘도 여기 하나의 파동이라 보고 여기라 보고, 예, 이렇게 가기를 바라고 있는 건데 지금 조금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그 여기 보면 거래량 터진 요 윗꼬리 있죠? 예, 여기 절반 라인, 예, 여기를 넘어서는 양봉이, 예, 빨리 나와야 된다. 그래야, 그래야 여기를 뚫고, 예, 그 다음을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로스도 오늘 그냥 쏘쏘네요. 얘도 예, 이백사십 선을 좀 지켜줘야, 지켜내야 좋겠죠. 예. 얘는 어제 그저께 갈 것처럼 해놓고, 예, 이렇게 해놓고 바보같이 빠졌어요. 예. 코난 테크놀로지도 홀딩, 예. 코리아 서키트도, 예, 아직은 특별한 게 없습니다. 예. 얘도 우리가 바라는 거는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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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기를 바라는 거지. 근데 아, 이렇게 늘어지면 안 되는데 빨리 이십 선 회복을 해야 됩니다. 예. 와이씨캠도 오늘은 이 점 팔오 퍼센트.
네, 와이씨캠도 일단, 예, 홀딩입니다. 예, 여기서부터 하나의 파동이 나왔고 지그재그가 나왔죠. 지그재그가 나오고, 예, 이제 올라가려는 모양이니까 일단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그 와이씨캠이 그 유리기판 쪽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유리기판 쪽을 보면 그 일단 일 등으로 움직이는 거가 어, 피아이죠. 예, 피아이가 어, 일 등 주고, 그리고 이제 필옵틱스가 있어요. 예, 필옵틱스가 있는데 필옵틱스도 마찬가지고 둘 다 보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오 선, 십 선 매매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아, 피아이를, 피아이를 해야 되나, 아니면은 일 등주를 공략을 해볼까, 아니면 음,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또 와이씨캠을 가지고 있어서 유리기판 종목을 두 개를 뭐 한다고 꼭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 등주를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서 일단 그거는 내일이나 모레 한번 제가 보고 한번 피아이를 노려볼지, 아니면은 아직 뭐 오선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예, 그리고 어, 필옵틱스도 일단 오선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거든요. 예, 얘도 에이비씨가 다 떨어지고, 예, 예, 이렇게 쌍바닥을 찍으려다가, 예, 가는 모습이죠. 예, 이런 모습이고, 피아이도 에이비씨가 나온 거죠. A, B, A만큼, A만큼 찝어서, 예, 찝어서, 찝어서 내리면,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린 거죠. 그래서 얘도 거의 여기니까 거의 여기까지 내린 거죠. 그러니까 걔는, 얘는 어떻게 보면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C가 아니고, 여기 C가 좀 약했고 여기가 C가 되는 거죠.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음, 하여튼 그거는 제가 좀 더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홀딩스는 오늘 오십 퍼센트 물량 팔고 나머지는 오천 원 <clears throat> 일단 오천 원, 오천오백 원, 오천오백 원까지 한번 가보시든가요. 오천 원에서 아니면 매도를 하셔도 되고, 오천이백 원으로 내가 왜 그때 오천이백 원이었죠? 하여튼 보자고요. 예. 센서비는 홀딩, 예. 고영도 아직 특별한 게 없어요. 아, 고영도, 예, 고영도 지금 만 팔천오백팔십 원 계산해 볼까요? 예. 만 팔천오백팔십 원 더하기 만 오천, 만 오천이백오십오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상승한 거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한 거, 이게 일파라 그러고, 예. 그럼 만 오천, 만 오천 원까지도, 예. 지금 만 오천삼백오십 원이니까 만 오천 거의 다 떨어졌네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가 거의 떨어졌죠. 어. 떨어졌으면 라파스처럼, 예, 얘도 여기까지 일파가 여기에, 여기서부터 여기 금액의 절반 떨어진 거가 오십 퍼센트니까 여기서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고영도, 예, 고영도 일단 거의 다 내려왔네요. 예. 얘가 다시 간다라는 신호는, 아, 다시 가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신호는 딱 한 가지입니다. 요 이십 선 노란 선 보이시죠? 예, 노란 선을, 노란 선이 내일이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예. 여기를 회복하는 양봉이 딱 쓰면 다시 가겠다는 의지입니다. 예. 아셨죠? 예. 하스도 아직 좀 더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노바렉스가 오늘 조금 밀렸어요. 일단 얘도 오늘까지 흑산병 나오고 십 선에 붙여놨는데, 어, 일단 홀딩이죠. 예, 당연히 홀딩이고, 음, 만 칠천 원? 예. 그리고 탑런 토탈솔루션, 아, 이거 우리 구독자 정민님이 찾아놓은 건데, 아, 이거나 좀 들어갈 걸. 아, 이거 라파스가 갔었으면은 딱 그날에서 우리가 라파스를 딱 팔고, 언제야? 예, 어저께, 어저께 딱 팔고 우리가, 어, 이거를 종가 베팅을 했어도 좋았고, 아니면 중간에 샀어도 좋았을 텐데, 아, 조금 아쉽네요. 예. 사신 분 없나봐요. 댓글이 없어. 예. 예. 그리고 관심 종목은 필옵틱스랑 피아이는 일단 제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그 와이씨킴이 이제 유리기판 쪽에 같이 가지고 있으니까 한 종목의 몰빵, 한 종목, 한 종목의 몰빵이랑 똑같은 거죠. 예, 같은 섹터지만 하여튼 뭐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뭐 영상이 너무 길었네요. 감사합니다.